안녕하세요. 토탈공예 시간입니다. 오늘은 선생님이 나눠준 준비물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선생님이 준 패키지 안에 바늘하고 실, 우리 지난번에도 썼었죠? 바늘하고 실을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그 안에 이렇게 라이언 도안이 들어있을 거예요. 라이언 도안과 군번줄, 그리고 이 자그마한 오링이 같이 들어있어요. 이 오링은 선생님이 넣어준 거는 금색일 수도 있고 색깔이 다를 수도 있는데, 이 오링은 우리 라이언하고 군번줄하고 연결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꼭 필요하니까 이제 솜 안에 이렇게 같이 붙어 있을 수도 있어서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해서 꺼내주세요. 그리고 펠트지, 이렇게 조금 길쭉하게 생긴 펠트지가 노란 색깔이 있을 거예요. 이거를 같이 준비를 해주시고 솜도 꺼내주시고, 그리고 이제 부재료로는 연필, 우리 도안을 그리려면 연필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라이언을 자를 수 있는 가위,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혹시 오링이 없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오링이 없는 친구들은 학교에 나올 때 선생님이 하나씩 나눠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먼저 우리 도안을 잘라줄게요. 자, 도안을 선생님이 하나씩 다 그렸어요. 그래서 여기 라인을 따라서 자, 이렇게 둥그렇게 라이언 모양대로 잘라줄게요. 이렇게 라이언을 잘랐고요. 우리 이제 펠트지에다가 그려줄게요. 자, 두 개를 그려야 돼요. 앞면과 뒷면을 같이 바느질을 해줘서 연결을 시킨 다음에 그 가운데다 솜을 넣어줄 거기 때문에 우리는 라이언 얼굴이 두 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두 개가 들어갈 수 있을 자리를 확보를 해 놓은 다음에 밑그림을 그려줄게요. 자, 이렇게 그렸죠? 선생님은 이렇게 앞모습으로 하나 그렸어요, 먼저. 그 다음에는 이거를 도안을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우리 이렇게 그렸으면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서 자, 그대로 그려줍니다.
자, 종이가 움직이지 않게 잘 잡고 그려줘야 되고요. 자, 이렇게 도안을 다 그렸으면 이제 가위로 잘라줄게요. 선을 따라서 예쁘게 예쁘게 자릅니다. 자, 한쪽 면 잘랐고요. 나머지 한쪽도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두 개를 다 잘랐습니다. 자, 여기 보면 연필선이 조금씩 보일 거예요. 이 연필선과 연필선이 마주보게, 이렇게 마주보게 서로 겹쳐지게 지저분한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가야 우리 바깥 부분이 이렇게 깔끔해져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바느질을 해줄 거고요. 자, 바느질을 하기 위해서는 바늘에 실을 꽂아야겠죠. 자, 바늘에 실을 연결해 주세요. 자, 이렇게 실을 연결해서 여기 실, 여기 바늘 있는 데부터 끝에까지 65cm가 되게 해서 자, 이제 매듭을 지어줄 거예요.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65cm고 그리고 지금 두 줄이에요. 두 줄을 이렇게 연결했을 때 65cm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자, 우리 매듭 짓는 거 지난 시간에 해봤는데 우리 한번 같이 다시 한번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게요. 자, 우리 왼손 검지 위에다 올리고 그 다음에 왼손 검지 위에 이렇게 얹고 십자가 모양으로 이렇게 실 가로로, 그리고 끊어지는 면이 왼쪽으로 와야 돼요. 이 끊어지는 면이 반대로 이렇게 가면 안 되겠죠. 왼쪽으로 실 끊어진 부분이 이렇게 오고 엄지손가락으로 살짝 잡아주세요. 그 다음 자, 바늘을 세로로 해서 십자가 모양을 만들어주고 왼손 엄지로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쪽 오른쪽에 여기 십자가 만들었던 실 있죠? 가로로 돼 있는 이 실을 잡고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바늘에 감아주고 이 상태에서 왼손으로 여기 감았던 실과 바늘을 살포시 잡아줍니다. 그리고 뒤에서 오른손으로 바늘을 밀어서 바늘만 뺄게요. 실이 끝에까지 다 나올 때까지 왼손은 놓으면 안 돼요. 놓으면 안 되고 끝에까지 탁 나오면 짜잔! 이렇게 매듭이 잡혔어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끝에가 길게, 선생님보다 더 길게 남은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끝에는 조금만 남겨놓고 이렇게 잘라주세요. 너무 짧게 자르면 매듭이 풀려버리니까요. 자, 이렇게 조금 남겨주고 자릅니다. 다음에 이제 바느질 해볼 건데요. 우리 buttonhole 스티치 지난 시간에 해봤죠. 우리 buttonhole 스티치를 우리 남은 펠트지에다 한번 연습해보고 할까요? 자, 이렇게 돼 있는 걸 두 겹으로 이렇게 연결해 줄게요. 두 겹으로. 필요 없는 부분 자르고 이렇게 두 겹으로 돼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연습을 먼저 해보는 게 이제 라이언을 망치지 않고 한 번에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시작할 때 가운데에서 뒤로 나가요. 그래서 매듭을 가운데다가 숨겨주고 매듭을 숨겨주고 그 다음에 실을 앞으로 넘겨서 오른쪽에다 둬요. 오른쪽에다 두고 앞에서 가운데로 나옵니다. 가운데로 나올 때는 이 매듭이 여기 있는 요 자리랑 닿는 점, 딱 맞는 점, 거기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가운데로 나옵니다. 쭉 나오면 자동으로 선이 한 줄 생기고 선을 기준으로 실은 왼쪽에 가 있죠. 자, 이렇게 시작이 됐고요. 그 다음에 실을 다 뒤로 넘깁니다. 실 다 뒤로 넘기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한 칸 쭉 찔러 넣어줍니다. 그리고 실이 자, 봤을 때에 왼쪽에 펠트지에서 나온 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바늘이 있고 그 다음 오른쪽에는 바늘 귀에서 나온 실, 이 상태에서 쭉 당겨줍니다. 쭉 당겨주면 이렇게 H 모양이 생겨요. 그리고 한 번 더 실 다 뒤로 넘기고 자, 한 칸 더 옆으로 갑니다. 쭉. 그리고 다시 실, 바늘, 실 하고 쭉 당겨줍니다. 이렇게 천에 걸리게 될 수 있어요. 천에 걸리면 실을 좀 풀어서 당겨서 자, 다시 잡아당기면 이렇게 H 모양 또 나왔죠? 또 실 다 뒤로 넘기고 앞에서 뒤로 쭉, 또 실, 실, 바늘, 실. 자, 당겨줍니다. 자, 한 번 더 실 다 뒤로 넘기고 오른쪽으로 한 칸 쭉, 그리고 또 실, 바늘, 실, 이 상태로 당깁니다. 됐나요? 자, 이렇게 보면 선생님이 한 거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윗줄에서부터 여기 바늘 들어간 선 거의 일정하죠? 요 길이가 거의 일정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와 여기, 그리고 여기와 여기 간격이 비슷해야 돼요. 가로로 가는 간격도 비슷해야 되고 세로로 실 길이도 비슷해야 돼요. 그래야 예쁘게 나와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실이 꼬이면 여기 처음부터 쭉 이렇게 쓰다듬어주면 실이 이렇게 풀려요. 실이 꼬이지 않게 잘 해주면서 바느질을 하나씩 해볼게요. 자, 실 다 뒤로 넘긴 상태에서 쭉 찌릅니다. 그리고 실이 왼쪽 바늘, 그리고 바늘 귀에서 나온 실 오른쪽, 이렇게 하고 당깁니다. 그러면 H 모양 한 번 더 찌르고 실, 바늘, 실 당기고 또 실 다 뒤로 넘기고 오른쪽으로 한 칸, 실, 바늘, 실. 자, 이렇게 하다가 헉, 선생님 이렇게 됐어요. 이게 왜 그럴까요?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대로 실이 여기 엉켜서 뒤로 들어가서 그래요. 그럴 때는 이 실을 잡아당기면 이렇게 늘어나요. 이렇게 하고 바깥으로 빼주면 짜자잔, 다시 이렇게 돌아왔죠. 자, 그리고 실이 엉키지 않게 다 뒤로 넘긴 상태에서 또 오른쪽으로 하나 쭉, 실, 바늘, 실, 그리고 당깁니다. 이거 당길 때 실이 자꾸 이렇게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해줘야 돼요. 반대쪽으로 넘어가지 않게 천천히 당겨주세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한 번 더 찌르고 실, 바늘, 실. 자, 이 상태에서 쭉 당겨주세요. 또 실 넘기고 찌르고 실, 바늘, 실. 만약에 모르고 이 상태에서 찔렀다. 실이 다 앞에 와 있죠. 그러면 실을 다 뒤로 넘겨주면 돼요. 실 다 뒤로 넘기고 실, 바늘, 실 이렇게 실 해주고 빼내면 쭉 빼내면 자, 여기까지 됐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지어볼까요? 우리 마무리 지을 때는 만약에 이 상태로 있다, 여기 벌어진다 그러면 안쪽으로 들어가서 여기다가 여기를 펠트지를 살짝 떠서 이 실로 하나, 둘, 세 번 감아주고 여기를 잡고 바늘만 살짝 빼줄 거예요. 바늘만 쭉 당겨서 매듭을 지어줍니다. 자, 이렇게 매듭이 잡혔죠. 그리고 이거를 끊어주면 실을 조금 남기고 끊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덮어주면 짜잔! 완성! 자, 이렇게 버튼홀 스티치는 앞면과 뒷면이 똑같이 나와요. 자, 우리 기회가 된다면 우리 친구들 여기도 연습을 해보고 이쪽도 연습을 해보고 아니면 남은 펠트지 이런 짜투리 가지고도 충분히 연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번 시간에 연습하고 다음 교시에는 우리 라이언을 정말 만들어 볼게요. 라이언 만들 수 있는 재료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꼭 연습을 하고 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우리 이 라이언을 잘못 만들면은 풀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아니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바느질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충분한 연습을 해서 더 예쁘게 만들 수 있도록 이번 시간, 남은 시간 친구들 연습을 꼭 해보시고요. 다음 교시에 우리 라이언 정말 만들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